하나 사드릴까요?
원장님 머리 크시라고. 원장님 머리 크시라고. 원장님 머리 크시라고.
안녕하세요. 필리핀 김원장입니다. 오늘 또 주말이에요. 이상해요. 주말이 너무 빨리 와요. 주중에 너무 바빠서 그런가 봐요. 오늘도 액티비티 가려고 다 지금 저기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액티비티 장소는 찜질방이에요. 어? 필리핀에 찜질방이 있어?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겠죠. 있습니다. 한 개도 아니고 여러 개 있습니다. 아이들 지금 찜질방 간다 그래서 목욕도 하나요? 신났습니다 지금. 목욕도 하고 찜질도 하고 우선은 빨리 또 찜질방으로 이동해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할게요. 아이들이 지금 안 달려오죠? 좀 전에 영상 찍었다 다 지웠습니다. 달려오지 말라 그랬어요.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고. 자, 이제 오셔도 돼요. 보셨죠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자, 뒤로 가세요, 이제. 이제 그만, 이제 그만. 알았지? 자, 알았어. 얼굴 충분히 나왔어요. 돌아가세요. 알았어요. 너넨 다 연예인이야. 알았지? 앞으로 원장님이 이게 신호를 보내면 와야 돼. 알았지? 무조건 오면 안 돼. 알았지? 자, 우리 줄 한번 서보자. 줄 한번. 자, 사열로 서서 안전교육하고 가게 다 줄 한번 서보자. 안전교육부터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김장한다고 올렸던 거 기억나세요? 오늘 또 김장합니다. 애들이 김치를 너무 잘 먹어. <laughs> 아이고. 뭐 이렇게 묻히고 먹냐 이렇게 여기 새끼야. 에이 진짜. 에이 진짜. 자, 사열로 서는 거야. 자, 원장님 쪽 보고 기준 4명. 4명 기준. 자, 오늘 줄 얼마나 빨리 서는지 한번 봅시다. 4명이 기준이야. 4명. 앞에 한 명 더 들어와야지. 그렇지. 1열 앉아봐. 2열. 자, 3열 한 명 안 들어왔네. 한 명 안 들어왔네. 자, 일로 들어와야지. 들어와야지.
내려와. 거기 위에 올라와 있는 내려와.
그렇지. 안 되겠어요. 정렬 좀 시켜야겠습니다.
네.
어? 12? 한 명 안 왔는데? 총 50명 아니에요. 49명. 아, 잠깐만. 한 명 추가됐네.
괜찮대요. 간다고 했어요.
헷갈렸잖아. 헷갈렸잖아. 일로와. 너는 오늘 얼굴이 무조건 나와야 돼.
네?
애청자분이 꼭 널 찍어달래. 유석빈 할아버지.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 석빈 괴롭히지 마. 저희는 찜질방에 도착을 했고요. 단체 사진 하나 찍고 이제 입장합니다. 아이고야, 가드가 차가 딱 오니까 들어오라 그랬는데 거기서 저희가 우르르르 내리니까 지금 놀랐어요. 저희가 항상 인원이 많다 보니까 어디 가더라도 미리미리 연락을 좀 해놓습니다. 오늘도 미리 연락을 해놔가지고 남자 몇 명, 여자 몇 명 갈 테니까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게 조치를 부탁을 드렸고 키를 아마 다 빼놨을 거예요. 진짜 많다, 진짜 많아. 목욕탕 안은 아시죠? 촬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. 우선 아이들 깨끗하게 씻고 목욕 좀 하고 찜질방으로 돌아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
아이들하고 목욕부터 하고 나왔고요. 제가 깜짝 놀란 게 의외로 목욕탕에 안 와본 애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목욕탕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먼저 좀 알려줬습니다. 야, 여기 또 뭐 하는 거야? 아니, 부원장님 뭐 하는 거예요? 애들 발톱도 다 깎아줘요?
아성아, 몰라요?
야, 이 캠프는 발톱도 깎아주네. 그러면 손톱은 당연히 깎아주는 거예요?
손톱은 자기가 깎을 줄 아는데 발톱을 못 깎.
아, 발톱은 못 깎는데요? 아직 반만 배웠네. <laughs> 그래. 너네는 손발톱 깎을 줄 알아?
네.
양머리도 하고. 야, 우리 애들 지금 간식 사 먹어도 된다고 했더니 난리 났네요. 또 난리 났어. 한강라면에 뭐야 이거?
계란이요.
계란, 김밥에 라면에. 오늘 또 여기 직원들 정신없게 생겼습니다. 시설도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? 저기 보면은 좀 쉬는 공간, 여기 이제 쉬는 공간들, 여기 이제 매점, 여기는 이제 식당. 왜 따라왔어 또? 따라오지 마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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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가, 가. 그리고 한국처럼 여기 찜질방 이렇게 두 곳 있고요. 마사지도 있네. 저기 마사지. 야, 결국 이걸 사 먹네. Buko, buko, buko. 이게 다른 나라에서 코코넛이라 그러는데 여기서는 buko라 부릅니다. Buko. 맛있어? 달아? 색깔이 안 달아 보이는데 아직 초록색인데.
달진 않고
달아? 원장님 주려고 사온 거야?
이 뭔?
어? 아니야? 너 굉장히, 아니 잠깐만, 하나 사주지 못하고 한 입 드실래요, 네? 너 이럴 수 있어? 내가 너 밥을 몇 끼를 사줬는데.
하나 사드릴게요.
아니야, 됐어, 됐어. 네 마음만 받을게. 고마워. <laughs> 우리 현주이는 네 번째 와가지고 진짜 친합니다. 친해. 여기 안 보여줬네. 여기 아이스방. 다행히 지금 다른 손님들이 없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좀 떠드는데 이따가 또 손님들 많이 오면 또 아이들한테 얘기해서 조용히 또 저희도 이용해야죠. 그나저나 우리 부원장님은 계속 지금 손발톱만 깎고 있습니다. 손발톱만 깎아. <laughs>
원장님 왜 영상 안 찍어요?
야, 의진아, 짜고 하니까 이렇게 어색하다, 그지? <laughs> 의진이가 영상 왜 안 찍냐 그래서 야, 우리 그러면 연출 한번 하자. 연기하니까 안 되네. 의진아, 자연스러움이 떨어져 확실히. 왜 원장님 마시라고 주는 거야? 어?
꺼져.
아, 까주세요.
네.
원장님 주는 줄 알고 감동할 뻔했잖아 지금. 아, 자, 까줄게.
김고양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?
내가 원장인지 이 나라 꾸얀지 모르겠다. <laughs> 너네는 지금 뭐하냐, 그 안에 굴 속에 들어가가지고.
저 헤어밴드도 만들었어요.
어? 우리 민지가 의외의 능력이 또 있네.
이것도 만들었다고요.
원장님 거는 너 거 만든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건 안 만들어줬잖아. 내 거는.
원장님 머리 크시라하죠. 원장님 머리 크시라하죠. 원장님 머리 크시라하죠.
내가 머리가 크다고? 너 다음 주부터 데일리 2배로 늘린다. 너 지금 아주 심각하게 나한테 상처 주는 말 했어 지금.
원장님 얼굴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.
의진아, 연기하지 마.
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<laughs> 우리 사장님들 용돈이 넘치시니까 그냥 이것저것 뭐 다 드시네요. 와, 아, 맛있어요?
900 페소. 네.
필리핀에서 느끼는 한국의 맛. 원장님은 참 이해가 안 돼. 학원에서도 짜파게티를 먹는데 학원 게 맛있어, 이게 맛있어?
이게 맛있어. 이게 맛있어. 이게 맛있어. 이게 맛있어.
이게 맛있어?
네.
안 되겠다, 한서야.
학원 게 제일 맛있죠.
역시 민재 세상 살 줄 알아.
왜 이러는 걸까요?
야, 계란이 그냥 솔드 아웃 되겠어. 우리 먹방대가 의성이 아니야. 보여줘. 의성아, 보여줘. 보여줘. 어떻게 먹는 건지 한번 보여줘. 의성아, 카메라 의식했다 또. <laughs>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찜질방이 주말 액티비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 주 동안 아이들이 진짜 열심히 공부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주말에 액티비티 나가서 공부하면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좀 푸는 거예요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다? 안전이에요. 그리고 또 아이들이 재밌어하고 즐거워할 만한 거. 액티비티라는 게 바다를 간다? 멀리 간다? 특별한 걸 한다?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. 우리 아이들이 주말에 외출해가지고 즐겁고 안전하게 재밌게 한 주간에 공부하면서 쌓였던 스트레스를 풀고 오는 게 진정한 액티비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아이들 얼굴 보면 한 명 한 명 다 너무 행복해하고 즐거워합니다. 어디 좋은 수영장을 가거나 어디 좋은 바닷가를 간다고 그런 표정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. 아이들 표정이 다 말해주는 겁니다. 아니, 여기는 아직도 발톱 깎고 있네. 아직도 발톱 깎고 있어. 엄마야, 중1 애도 발톱을 깎아줘요?
아니, 중1도 깎아줘야 돼요, 지금?
아니, 단우는 발가락은 또 귀엽게 생겼네.
발톱을 못 깎아요, 혼자.
<laughs> 발톱을 잠깐만요.
이거 보세요. 원장님, 이거 보세요.
Oh my God. 아, 미샤쌤, 이따 손 꼭 씻고 나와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여기 일하는 직원들 멘붕 올 거라고. 저도 뭐 좀 주문해야 되는데 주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저기 일하는 직원들 다 와 있어요. 남탕 직원들, 여탕 직원들, 카운터 직원까지 다 와 있습니다. 회장님 너무 가까이 왔어요. 못생겨 보인다. <laughs> 회장님 저로 가세요. <laughs> 아까 찜질방에서 나오면서 영상을 또 찍는다는 게 깜빡했네요. 나오면서 계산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었습니다. 오늘도 액티비티 잘 다녀왔고요. 이제 다녀와서 총평하고 이제 아이들 또 저녁 먹으러 갑니다. 오늘도 안전하게 액티비티 잘 다녀왔습니다. 앞으로도 이제 우리 아이들 캠프 좀 남았는데 갈 때까지 안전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우리 이쁜이 안녕. 뭐야? 네 비싼 걸 너 먹어. 난 괜찮아.
왕블루베리.
아니야, 난 괜찮아. 이거 포도 아니야?
근데 엄청 크죠?
야, 이거 가짜 아니야? 유학생 제공. 물어보지 마.
60페소가 있잖아요.
물어보지 마. 안 돼. 쓰지 마. 쓰지 마. 안 돼. 가.
서로 다른 언어가 마음을 열고 나이도 나라조차.